성도는 자신의 마음을 둘 곳을 분명히 분별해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성도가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곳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것은 돈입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돈에 마음을 두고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래서 돈을 섬기고 돈에 마음을 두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을 대신하여 권면하고 가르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에게 마음을 높이지 말고 그들의 소망을 재물이 아닌 하나님께 두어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디모데가 가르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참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이며 하나님 나라에 자신의 터를 좋게 쌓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집은 좋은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나와 하나님 사이의 좋은 관계를, 또 나와 성도들 사이의 좋은 관계를 쌓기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시면서 재물이 아닌 하나님의 선한 일에 마음을 쏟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